성불하십시오 불자님들. 공심사 법문입니다. 우리는 죽으면 지옥에 갈까요? 아니면 극락에 갈까요? 놀랍게도 불교는 이 질문 자체가 틀렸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지금 이 순간 지옥과 극락을 오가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최근에 장례식장에 다녀오신 적 있으신가요? 영정사진 앞에 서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저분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 정말 극락에 가셨을까? 아니면 지옥이라는 게 정말 있는 걸까? 그리고 나는 죽으면 어디로 갈까? 나이가 들수록 이 질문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 질문 앞에서 두렵습니다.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평생 품어왔던 지옥과 극락과 윤회에 대한 모든 오해가 완전히 풀릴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현재 삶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두려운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옥은 정말 있습니까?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은 8대 지옥으로 나뉩니다. 등활지옥에서는 서로를 칼로 찌르고 죽이는 데 죽었다가도 서늘한 바람이 불면 다시 살아나 또 같은 고통을 반복합니다. 흑승지옥에서는 뜨거운 쇠로 된 땅 위에서 거대한 쇠망치에 짓눌립니다. 가장 깊은 아비지옥은 부모를 죽이거나 부처님께 해를 끼친 자들이 가는 곳으로 불꽃이 몸을 관통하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 불교의 지옥은 기독교의 지옥과 결정적으로 다릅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깊은 아비지옥이라도 그 업보를 다 소진하면 반드시 그곳에서 벗어납니다. 지옥은 영원한 형벌이 아니라 일시적인 정화의 장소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아십니까? 우리의 고통스러운 습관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옥에 머무는 시간은 결국 고통스러운 습관을 반복하는 시간입니다. 그 습관을 끊으면 지옥도 끝납니다. 그렇다면 누가 지옥으로 보내는 걸까요? 염라대왕이 심판해서 보낸다고 알고 계시죠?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실제로 사후세계에는 시방이라는 심판체계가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49일 동안 7번의 심판을 받습니다. 초7일에 진광대왕이 7일에 초광대왕 그렇게 77일까지. 그리고 그 후에도 100일, 1년, 3년째에 심판을 받습니다. 염라대왕은 그 시방 중 다섯 번째 즉 35일째에 만나게 되는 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시방은 우리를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살아온 삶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업경대라는 거울에 우리의 모든 행위가 그대로 비춰지고 우리 스스로가 자신의 업을 보게 됩니다. 시방이 임의로 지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쌓은 업의 무게에 따라 자동으로 다음 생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물리법칙처럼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무거운 돌은 아래로 떨어지고 가벼운 깃털은 위로 날아오릅니다. 업보의 법칙도 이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극락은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극락을 천국처럼 생각하십니다. 착하게 살면 가는 보상의 장소 한번 가면 영원히 머무는 곳으로 말입니다. 네, 하지만 극락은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극락은 깨달음을 얻기 위한 최적의 수행 환경을 제공하는 중간 기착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번뇌와 고통이 너무 많습니다. 생계 걱정과 병듦과 늙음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끊임없는 유혹과 갈등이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깨달음을 얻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극락은 이런 장애가 없는 곳입니다. 먹고 싶으면 음식이 저절로 나타나고 아름다운 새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노래합니다. 그곳에서 오로지 수행에만 전념하여 마침내 해탈에 이르도록 돕는 곳입니다. 그리고 극락의 아름다움은 외부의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행자의 청정한 마음이 만들어내는 세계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깨끗이 닦으면 우리가 보는 세계가 극락이 됩니다. 극락에 가는 방법은 염불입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진심으로 부르면 아미타불의 본원력이 작동하여 극락왕생이 가능합니다. 아미타불은 원래 법장비구라는 수행자였는데 48가지 큰 서원을 세웠습니다. 그중 18번째 서원이 바로 내 이름을 부르는 모든 중생을 반드시 극락에 태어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입으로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믿고 선행을 쌓고 악행을 멀리해야 합니다. 극락에도 9단계가 있는데 이것을 구품왕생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극락에 태어나자마자 바로 깨달음을 얻고 어떤 사람은 연꽃 속에서 오랜 시간을 머물러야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윤회입니다. 우리는 흔히 윤회를 영원히 몸을 갈아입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에는 영혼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윤회할까요? 바로 습관의 에너지 패턴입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반복한 생각, 말, 행동의 습관이 의식의 깊은 곳에 저장됩니다. 이것을 아뢰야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평생 쌓은 모든 습관의 데이터가 여기에 저장되고 이것이 다음 생을 만들어냅니다. 사람이 죽으면 이 아뢰야식이 육체를 떠나 중음신이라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49일 동안 자신의 업에 따라 여러 경험을 하다가 마침내 육도 중 하나로 태어나게 됩니다. 육도란 지옥도와 귀도, 축생도와 수라도, 인간도, 천상도를 말합니다. 우리의 업에 따라 이 6세계 중 하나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후에 윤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윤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욕심이 일어날 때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못할 때 우리는 이미 아귀입니다. 월급이 올라도 부족하고 집을 사도 더 큰 집이 필요하고 차를 바꿔도 더 좋은 차가 탐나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아귀의 마음입니다. 화가 날 때 분노로 가득 찰 때 우리는 이미 지옥을 경험합니다. 가족과 다투고 나서 밤새 잠을 못 이루며 괴로워하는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경험하는 것입니다. 질투심에 불탈 때 남과 나를 계속 비교할 때죠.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이 모양인가 하며 분노할 때 우리는 이미 아수라입니다. 끊임없이 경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 마음이 아수라의 마음입니다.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살 때 반복되는 일상에 그냥 끌려갈 때 왜 그런지도 모르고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할 때 우리는 축생의 마음을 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평화로울 때 우리는 천상을 경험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낼 때 우리는 보살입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낼 때 우리는 이미 해탈의 문턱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지옥과 극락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윤회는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가 경험하는 의식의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이 윤회를 결정하는 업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핵심은 습관입니다. 한 번의 실수는 가벼운 업을 만들지만 같은 행위를 반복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격이 되며 성격은 운명이 됩니다. 평생 동안 남을 의심하고 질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죽는 순간에도 그 의심과 질투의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중음신 상태에서도 이 습관이 작동하여 주변의 모든 것을 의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의심과 질투의 에너지와 공명하는 세계, 즉 아수라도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것이 윤회입니다. 영혼이 다른 몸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의 에너지 패턴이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여러분께 꼭 실천해 보시라고 권하고 싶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십시오. 아침이나 저녁 딱 5분만 시간을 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가? 지옥의 마음을 냈는가, 악의 마음을 냈는가, 아니면 평화로운 마음을 냈는가?
둘째, 작은 선행을 실천하십시오. 하루에 한 가지 작은 선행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길에서 만난 사람에게 미소 짓기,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작은 보시를 하기. 셋째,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화가 날 때 한 번만 멈추고 호흡을 세 번 깊이 하십시오. 욕심이 일어날 때도 한 번만 멈추고 정말 이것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 물어보십시오. 이 세 가지 실천이 쌓이면 우리의 습관이 바뀝니다. 습관이 바뀌면 업이 바뀝니다. 업이 바뀌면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가 바뀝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 것이라고. 지옥도 마음이 만들고 극락도 마음이 만들고 윤회도 마음이 만들고 해탈도 마음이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 자비로운 마음을 낸다면 우리는 이미 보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집착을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이미 해탈의 맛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점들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천도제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돌아가신 분을 위해 절에서 제를 지내면 정말 도움이 되는 걸까요? 49제는 왜 7일마다 지내는 걸까요? 중음 49일 동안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지고 티베트 불교의 사자의서에서 말하는 맑은 빛과 평화로운 신들, 분노한 신들은 무엇일까요? 업의 무게는 정확히 어떻게 계산될까요? 몸으로 짓는 업과 말로 짓는 업과 마음으로 짓는 업은 왜 무게가 다를까요? 해탈의 네 단계 수다원과부터 아라한과까지는 정확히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지장보살의 지옥이 텅 빌 때까지 성불하지 않겠다는 그 위대한 서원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모든 심오한 질문에 대한 완결적인 답은 원래 공심사 멤버십만의 심화법문 콘텐츠에 담겨 있습니다. 시방체계의 비밀과 중음 49일의 단계별 과정, 그리고 아뢰야식이 다음 생을 설계하는 메커니즘과 업의 무게를 결정하는 원리 또한 해탈의 네 단계와 보살의 십지 그리고 천도제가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까지. 하지만 채널에 대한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 심화 법문을 구독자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로 함께 공개합니다. 더 이상 막연한 믿음이 아닌 명확한 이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채널에 올라온 심화 영상을 시청하십시오. 이 영상은 수일 내로 멤버십 전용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심화 법문부터 꾸준히 함께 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고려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지혜로 충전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이렇게 다짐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는 지옥의 마음이 아니라 극락의 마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십시오. 오늘 하루는 아귀의 탐욕이 아니라 보시의 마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곧 영원입니다. 여러분 모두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